허리가 피곤하시고 하시면은 제가 최근에 그 읽은 그 뭐 최근이 아니라 뭐 제가 달고 사는 책 중 하나에서 그 재활치료사님이 쓴 책에서 나온 게 허리는 결국은 앉아있는 게 허리에는 담배하고 똑같대요.
제일 안 좋아요.
그러니까 무조건 일어나서 풀어주시고 누워서 자꾸 뒹굴뒹굴 스트레칭 해주시고 가능한 대로 그게 무조건 좋대요. 똑바로 앉아있는 것도 뭐 중요하다고 하지만 앉아있는 것 자체가 디스크를 누르기 때문에 최대한 계속 오래 앉아있는 거를 피하시고 많이 움직여주시고 하는 것만큼 좋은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허리가 되게 안 좋거든요. 저는 저희 집안 자체가 허리가 되게 약해요. 그래서 저는 그 뭐라 해야 되냐, 연례 행사로 제가 급성 요통을 달고 살았거든요.
아,
그냥 딱 제가 진짜 그 너무 원통했을 때가 군대에서 하루 휴가 나왔는데 휴가 첫날 먹고 싶은 거 다 적어가지고 짜장면도 먹고 치킨도 시켜 먹고 뭐 어쩌고 해야지 나왔는데 대전 부모님 댁에 딱 갔는데 샤워하다가 샤워기가 떨어진 거야. 샤워기 줍다가 쓰러졌어요. 아, 그 휴가 나온 첫날에 우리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막 빨가벗은 다 물로 <laughs> 추하지.
졸라 치우고 아, 존, 아,
수건으로 다 닦아주고 이렇게 막 끼끼 옮겨가지고 나 한 3일 동안 누워 있었다니까.
아, 졸라 추하다.
<laughs> 진짜.
<laughs> 아, 맞다, 여러분, 제가 금연 중이거든요, 지금. 지금 일주일 좀 넘었어요.
어.
근데 의사 선생님 통화를 맨날 하니까 선생님 저 담배 끊었습니다라고 하니까 야, 잘했다. 허리 디스크에 제일 안 좋은 게 담배래요.
그러니까.
예, 왜 담배를 피면 디스크가 푸석푸석해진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, 맞아.
니코틴인가 뭔가 때문에.
그리고 아킬레스건 파열에도 되게 안 좋은 게 담배야.
네. 네.
왜냐면 건이나 인대 같은 거를 갉아놓는다고 하니까.
네. 네. 예.
그만큼 담배 안 좋으니까 끊으시는 게 좋고, 담배는 무조건.
네.
그리고 뚱뚱이 금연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얘 채널에 가셔가지고 얘 방송하면은 금연 계속하고 있는 체크해 주시고 잘 하고 있으면 별풍도 좀 쏴주시고 해주시면.
오늘 물어봤어요. 담배 납니까? 그러니까 안 난대. 너무 좋아.
담배 냄새 안 나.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제가 이렇게 원래 허리가 약했거든요. 저 MMA하고 레슬링하고 주짓수 한 다음에 급성 요통이 없어졌어요, 저.
난 왜 자꾸 생기지?
너 운동 안 했잖아, 오랫동안. 너 오랫동안 운동 안 했잖아.
아, 레슬링. 네.
그러니까 그런 거야. 제가 MMA 제대로 하고 나서 물론 허리가 뭐 운동 많이 하거나 아프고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정말 연례 행사로 찾아오던 급성 요통이 없어졌어요, 저는. 제가 복싱하고 할 때도 킥복싱하고 할 때도 제 요통 달고 살았거든요. 1년에 한 번 쓰러지면 아, 또 왔다 그냥. 나 허리가 약하니까. 근데 코어가 강해져가지고 특히 레슬링 제가 그래코를 많이 하고 몸싸움 많이 하다 보니까 코어가 강해져서 저 요통이 없어졌어요.
그쵸. 아,
물론 디스크는 있고 하지만 1년 연례 행사 찾아오는 게 없어졌어요.
형님 제가 느끼는 건데 레슬링을 졸라 해가지고 허리가 이제 맛이 간 거야. 이제 모르는 거야, 통증을.
아, 그럴 수도 있어.
그런 통증을 모르는 거야 이제.
땡겨 쓴 걸 수도 있고요. 나중에 나이 들어서.
형, 나 50대면 갑자기 주저앉을 수도 있다. 휠체어 타야 될 수도 있다고.
<laughs>